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실 물건은 제주시 싼땅입니다. 전원주택지 또는 세컨하우스 용지로 추천드리는 토지입니다. 위치는 제주시 한경면 낙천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왕복 2차선 코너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200평입니다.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지역에 관계없이 누구나 구입이 가능합니다. 3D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본 토지 주위에는 비닐하우스 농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본 토지 북쪽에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남동쪽 방향에는 1톤 트럭이 진입이 가능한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목이 임야지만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이고 농취증이 필요가 없습니다. 응알 해안 바닷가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8분 거리, 제주공항까지는 약 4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주시 한경면 낙천리 토지 현장입니다. 토지 앞에 왕복 2차선 아스팔트 도로를 접하고 있고 토지 동남쪽에 여기 1톤 트럭이 진입 가능한 도로를 또 접하고 있습니다. 코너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그리고 진입은 2차선 도로에서 진입할 때는 북쪽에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코너 동남쪽에 도로가 있는데요. 여기는 1톤 차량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코너 토지 여기입니다. 대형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요. 토지와 2차선 도로 사이에 좁은 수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위에는 주로 비닐하우스 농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토지 북쪽 건너편에는 주택이 한 동이 있습니다. 본 토지는 평지에 위치하고 전기와 수도가 있어서 건축하기가 편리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코너 토지입니다. 투자용으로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제주시 한경면 낙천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임야고 면적은 200평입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토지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 또는 세컨하우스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2차선 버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6분 거리, 제주공항까지는 승용차로 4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조수이리 마을이 있고 비닐하우스 농장이 주로 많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90만원, 몽땅 1억 8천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한경면 낙천리 2차선 도로 접한 싼땅 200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